안녕하세요. 서울 프리미엄 배기튜닝 백이 커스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G90 M5 모델입니다. 지금 이 차량은 중통핸드 배기 작업 진행하였고요. M5 이 고성능 고출력 모델인 만큼 이렇게 배기 작업 후에는 이 팝콘 배기음과 M다운 배기음을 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예열 모드 진행해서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악셀 초조! 와, 배기음 역시 이 고출력 모델인 만큼 배기음 또한 정말 강력하고 이 팝콘 소리도 아주 선명합니다. 자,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. 자, 출발!